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 멋지게 단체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입니다.
우후! 야, 우리 고스트나인 진짜 오랜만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간만에 쇼케이스를 하게 됐는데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 해주셨어요. 감사한 마음을 우리가 또 단체 인사도 했지만 개별 인사로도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네요. 우진 씨부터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의 이우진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떨리는데요. 오늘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최준성입니다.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꼭 멋진 보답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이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이진우입니다. 1년 6개월 만에 컴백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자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고스트나인 손준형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이강성입니다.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의 프린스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프린스 씨까지 인사를 들어봤는데 아직까지는 오랜만에 쇼케이스 하시는 거라 조금은 좀 긴장한 느낌이 역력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오랜만에 쇼케이스 하시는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먼저 우리 고스트나인의 이제 가장 마지막으로 성이 되신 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진우 씨, 이제 진우 씨도 20살이 됐는데 20살이 되고 첫 이제 앨범 활동이 됐습니다. 소감 어떠신지 좀 들어볼까요?
아, 네. 제가 2020년도부터 이제 고스트나인으로 쭉 활동을 해서 10대와 20대를 경험을 했는데 크게 뭐 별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그쵸? 네.
항상 최선을 다하자라는 마음가짐은 확실합니다.
아, 네. 오늘 뭐 옷도 블링 블링하고 또 진우 씨 눈빛도 아주 블링 블링하니까 포토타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또 리더 준형 씨도 또 대표로 오늘 컴백하시는 소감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들어볼까요?
네, 이제 저희가 1년 6개월이라는 꽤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컴백을 안 하다가 이제 이렇게 멋지게 컴백을 하게 됐는데 이제 고스트나인으로서의 이제 멋진 모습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각인시켜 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컸어요.
네.
그래서 오늘 무대도 열심히 준비했고 컴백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저희의 성장한 모습 멋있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오늘 우리 고스트나인의 멋진 모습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첫 번째 순서 포토타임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타임 아까 저희 사전에 말씀드린 대로 단체 포토타임부터 진행되는데요. 우리 스태프분들께서 마이크를 좀 받아주시고요. 우리 멤버들 7분이 함께 있을 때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날 겁니다. 7분이 함께 포토타임 먼저 단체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가운데 쪽으로 최대한 모여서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준비하신 포즈도 굉장히 또 다양하고 많다고 하네요. 가장 자신 있는 본인 생각하는 아주 멋있는 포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정면 오른쪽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자, 정면 포즈 취해주세요.
자, 2020년 9월 23일 데뷔한 우리 고스트나인 오늘로써 데뷔한 지 1127일째를 맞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도 살짝 네, 포즈 이어가 볼 거고요. 자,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멋있는 포즈. 네, 우리 프린스 씨는 네, 엄지척 할 때 멋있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자연스럽게 네, 프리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으로도 이어가 볼 거고요. 좋습니다. 네. 자, 일단은 뭐 몸풀기 한다라고 생각하고 첫 번째 포즈 네, 가볍게 이어가 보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포즈. 오늘 또 바쁘신 일정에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하트가 빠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하트 한번 멋지게 우리 네, 고나 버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고스트나인이 보내는 하트 우리 기자님들께서 네, 이쁘게 받아주시고요. 오늘 또 멋진 기사와 예쁜 사진들로 함께해 주시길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도 가보겠습니다. 네. 자, 사진 잘 나올 수 있게 아마 또 우리 워낙 또 다들 노력파니까요. 네, 열심히 또 준비해 왔을 겁니다. 네, 마지막 왼쪽으로도 가보겠습니다. 네, 왼쪽입니다. 자, 3초 정도 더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자, 세 번째 포즈 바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포즈는 뭐 우리 V 같은 거 한번 할까요? 네, 자, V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면입니다. 자, 오른쪽 왼쪽으로도 편안하게 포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험심이 강한 소년들이 전 세계 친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탄생한 우리 고스트나인. 자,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와 어떤 희망을 들려주게 될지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입니다. 네. 자, 마지막 왼쪽 가겠습니다. 자, 1년 6개월 만에 컴백한 우리 고스트나인 포토타임 세 가지 정도 하려고 그랬는데요. 앵콜로 한 가지 포즈를 더 부탁드려야겠네요. 자, 마지막 포즈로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루커스의 뭔가 포인트 안무가 될 만한 느낌이 들어가 있는 네, 그런 포즈 마지막으로 자, 단체 포토타임의 포즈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입니다. 네, 오늘 뭐 액세서리와 의상이 그리고 우리 멤버들의 표정이 블링 블링합니다. 자, 오른쪽입니다. 자, 단체 포토타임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 일곱 분의 매력을 한 사진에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왼쪽 가겠습니다. 자, 왼쪽 3초 후에 이제 단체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스트나인의 단체 포토타임 마무리하고요. 이제 개별 포토타임을 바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리더 우리 준형 씨를 제외하고 나머지 멤버들 잠깐만 무대 옆에서 네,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더이니까 네, 첫 순서입니다. 뭐 네. 자, 멋지게 한번 부탁드릴까요? 정면, 오른쪽, 왼쪽입니다. 자, 준형 씨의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자, 고스트나인의 리더를 줄여 우리 준형 씨는 이제 고나리다라는 고유 명사가 생겼을 정도이죠. 자, 팀의 리더로서 다정하고 듬직한 리더이자 눈빛에 열정이 가득한 멤버이기도 합니다. 또 특히나 또 실물로 보면 굉장히 떡 벌어진 어깨, 정말 어깨 강합니다. 운동 정말 최근에도 굉장히 열심히 한다라고 얘기를 들었고요. 오늘도 마음껏 우리 준형 씨의 매력을 사진에 담을 수 있게끔 네, 포토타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 포토 이어가고 있고요. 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도 자, 바라보시면서 포즈 다양하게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우, 예, 자, 팔을 들었는데 지금 팔뚝이 지금 어우, 제 허벅지만 합니다. 와, 운동 진짜 진짜 열심히 하시나 봐요. 네, 자, 준형 씨의 포토타임 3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고스트나인의 리더 준형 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순서 우리 이신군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정면부터 편안하게 포즈 취해주세요. 자, 메인 댄서와 보컬을 맡고 있는 우리 이신군은 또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좌우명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앨범의 하늘의 뜻은 고스트나인이 대박이 난다 였으면 좋겠네요. 자, 깔끔한 춤선과 매력적인 눈빛을 가진 우리 이신군의 포토타임 함께 만나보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 또 뭐 헤어스타일과 의상이 아주 찰떡같이 잘 어울립니다. 네. 자, 다양한 포즈들 많이 많이 자, 오른쪽과 왼쪽으로도 보여주시고요. 자, 3초 정도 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여운 컨셉으로 많이 보여주시네요. 네, 신씨. 자, 하나, 둘. 자, 오른쪽 마지막으로 2초만 더 갈까요? 네. 자, 하나, 둘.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신군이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이어서 세 번째 순서 우리 이강성 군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성 씨 어서 오세요. 자, 정면부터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자, 순둥순둥한 이목구비와 다람쥐 같은 귀여운 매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멤버 우리 강성 씨죠. 자, 래퍼 포지션과는 또 상반되게 평소에는 요리를 굉장히 잘하는 달달함을 갖춘 반전 매력의 소유자라고 합니다. 나중에 또 요리하는 그런 컨텐츠도 꼭 해보고 싶다라는 소망을 내비쳐봤는데요. 아, 성시경 씨 긴장하셔야겠는데요. 네, 자, 이강성 씨의 활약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으로 포즈 네, 많이 보여주시고 3초 정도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강성 씨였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순서는 우리 준성 씨 입장해 주시겠습니다. 네.
자, 정면 포즈 취해주세요. 담백하고 깔끔한 미성을 소유한 우리 고스트나인의 메인 보컬 준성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높은 음역대도 굉장히 안정감 있게 잘 소화해내는 라이브 실력은 물론 춤 실력까지 뛰어난 멤버로 올라운더 플레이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거기에다가 팀 내 분위기 메이커를 담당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도 대기실에서 시종일관 쉬지 않고 노래를 부르는 모습, 네, 준성 씨 역시 메인 보컬 답더라고요. 자, 오른쪽 왼쪽으로도, 네, 왼쪽에도 좀 많이 봐주시고 오른쪽 3초 정도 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성 씨의 포토타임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네, 준성 씨였습니다. 자, 이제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멤버 우리 프린스 씨 입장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자, 린스 씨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자, 고스트나인의 유일한 외국 국적 멤버인 우리 프린스 씨는 태국어, 중국어, 영어, 한국어까지 4개 국어가 가능한 멤버이고요. 언어 능력뿐만 아니라 또 미술 실력과 악기를 다루는 능력까지 말 그대로 사기 캐릭터가 아닌가 싶지만 또 차분하고 부드러운 매력으로 팀 내 또 묵묵하게 본인의 역할을 잘 수행하는 멤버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프린스 씨 오늘도 쇼케이스에서 많은 매력들을 보여줄 수 있기를 한번 기대해 볼게요. 자, 네. 포토타임 너무 묵묵한 것 같습니다. 좀 밝은 표정도 좀 한번 네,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너무 묵묵해가지고 네, 제가 묵묵하다고 소개하고 있어가지고 그랬나 싶기도 하고요. 네, 자, 밝은 모습으로도 포토타임 3초 정도 더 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프린스 씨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대기해 주세요. 자, 이어서 네, 이름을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두 분 남았는데요. 이우진 씨와 이진우 군 두 분 남았는데요. 먼저 우리 우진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헷갈리시지 않도록 한 번 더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얼굴을 보시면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우진 씨, 네, 포토타임. 오, 자, 가볍게 든 손이 아주 매력적이네요. 자, 고스트나인의 실물갑 그리고 조각상 비주얼 멤버 우리 우진 씨입니다. 화려한 이목구비와 특히 큰 눈에 예쁜 얼굴을 가졌지만 또 비주얼 가려지지 않게 정말 누구보다도 팀 내에서 노력파 멤버로 매사에 열심히 하고 또 진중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멤버입니다. 자, 오늘 우진 씨의 반전 매력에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 하네요. 자, 우진 씨의 포토타임. 네, 왼쪽 오른쪽도 네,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오른쪽 3초 가고 마무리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진우 씨 수고하셨습니다. 아, 우진 씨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멤버 우리 진우 씨 입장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스트나인의 막내 우리 진우 씨의 포토타임. 이제 20살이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자, 나날이 실력과 외모가 향상되고 있는 듯한 우리 고스트나인의 막내 진우 군입니다. 깨끗하고 담백한 목소리와 그리고 파워풀하면서도 강약 조절이 뛰어난 춤 실력을 겸비하고 있고요. 또 언제나 긍정적인 마인드로 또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도 긍정이고요. 단점 또한 긍정이라고 우리 멤버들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이뻐할 수밖에 없는 우리 고스트나인의 막내 진우 군의 예쁜 사진 많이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과 왼쪽 3초 정도 더 가고 마무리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우리 막내 진우 씨의 포토타임까지 하면서 우리 개별 포토 다 끝났는데요. 멤버들 이제 다 나오셔서 같이 이제 앨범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